정말 정말 소신 발언을 하자면 화장품에 돈을 좀 안 쓰셨으면 좋겠다. 아까 제가 머리카락에 돈 쓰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옷이랑 가방에 큰 돈 들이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매 시즌마다 철철마다 달달이 나오는 그런 색조 화장품들 계속 사드리는 거는 좀 비추천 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. 제가 화장에서 늘 강조드리는 부분은 이 눈썹과 아이라인을 양 끝에 좌우 대칭을 맞춰야 된다. 이게 너무너무 힘드시면 그냥 문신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속눈썹은 J컬이나 C컬 혹은 이렇게 옆으로 빠지는 컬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입술도 제가 너무 하얘서 문신까지 이미 한 상태고요. 그래서 이 얼굴에 돈이 들어갈 거라고는 그냥 뭐 눈썹 그리는 거, 아이라인, 뭐 속눈썹, 입술 요 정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요런 것들의 특징이 뭡니까? 원래 인간이라면 달고 있는 것들만 강조를 해준 거다라는 겁니다. 눈썹, 속눈썹, 입술, 끝. 이거 세 개는 화장한 티가 나도 괜찮다. 왜냐하면 원래 있던 거니까. 그 외에 나머지는 티가 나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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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수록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대한 티가 안 나야 돼요. 그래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닝닝하다. 기억이 안 남아야 돼. 안 보여야 돼. 인식이 안 되고 인지가 안 돼야 성공적인 화장이다.